안녕하십니까, 한미반도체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한미반도체가 9만원의 가격을 아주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 이 한미반도체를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은 얼마에서 매수를 하시면 좋은지, 그리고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 우리가 대략적인 목표가 정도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속에서 좀 속 시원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기본적인 거 하나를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한미반도체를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먼저 실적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는 완전히 주가가 바닥권에서 위치하고 있어요. 근데 실적을 보시면 어때요? 이미 예상 실적치 조한 계속 지금 우상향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주가가 이런 식으로 바닥에 깔려 있다는 거는 그다지 좋지 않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선택을 한 방법은 뭐냐면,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 횡보의 흐름이 만들어질 때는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한미반도체가 지금 시원시원하게 움직이기가 쉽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바로 뚜렷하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기 동그라미 구간도 잘 보시면은 제가 선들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넘어가면은 이게 지금 돈이 들어오는 표시인데, 아쉽게도 지금 뚜렷하게 거래량 막대기가 모든 선들을 장악은 못하고 있다. 하지만 지난주부터 한미반도체가 거래량이 늘어나기 시작을 했다라는 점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그러면 왜 거래량이 늘어나야 하냐라는 건데, 이게 주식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의 싸움입니다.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매수할 사람들이 많아야 되는데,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매도를 해 주어야 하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에서 화면을 넓게 펼치면은 지금 가장 두꺼운 매물이 지금 보이시죠? 요 네모칸 구간. 한마디로 현재 주가가 가장 두꺼운 매물 안에 지금 가로막혀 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매물을 소화하기 위한 과정이 필요하다 보니까 계속 지루하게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매매를 할 때 거래량이라는 게 터져야 되는 가격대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에 그 가격대에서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다시 눌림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식으로 거래량을 터져야 되는 가격대인지를 기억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그 방법 알려드릴 거니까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미반도체 주주분들한테 9월 초에 83,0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뭐라고 했었냐면, 하지만 저는 최대한 저점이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분들한테도 지금 가격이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주주분들도 제가 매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영상을 보고 한번 매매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죠. 날짜 보시면 9월 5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일봉상으로 돌아갔을 때 다행히도 한번 매수할 기회를 줬고 그 다음 날에 바로 거래량이 조금씩 늘리기 시작을 하더니 연속해서 지금 상승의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구간인데 매물대 차트를 딱 키잖아요. 지금 현재 가장 두꺼운 매물에 현재 가격이 머물러 있는 거 보이십니까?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9만 원의 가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 이 한미반도체가 9만 원이라는 가격대를 계속해서 지켜주어야 해요. 왜? 이 매물이 가장 두껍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매물에서 이제 벗어나는 흐름이 나오면은 생각보다 또 하나의 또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워낙 오랫동안 사실 횡보를 하다 보니까 최근에 매수하셨던 분들 이런 구간에서 아마 수익 실현을 하려고 분명히 눈치 싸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횡보를 하면서 만들어진 요 매물을 확실하게 좀 지지하는 돌파 흐름이 나오려면 지금처럼 거래량이 약간 감소하는 모습은 별로 좋지 않아요. 오히려 거래량이 좀만 더 늘어난다라고 하면 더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저는 매수를 못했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두 가지 가격대를 알려드리고 싶은데, 먼저 첫 번째 가격대는 싸게 살 수 있는 가격입니다. 대략적으로 저는 한번 9만 원 정도 구간은 열어두셨으면 좋겠어요. 좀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가격. 근데 만약에 이런 지견 흐름이 나는 너무 싫다, 그러면 차라리 93,000원에 확실히 매물대를 돌파를 하는 걸 보면서 따라가시는 매매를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좀 더 편하게 매매하시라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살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노란색 화살표는 매수해도 된다라는 매수 타점이고요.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는 매도해야 된다라는 매도 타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계속 공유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가격이 표시가 돼요. 그죠? 매수 타점. 그리고 평상시에는 아무것도 안 뜹니다. 그리고 이번에 6월 26일에도 어때요? 매도 타점이 정확하게 나온 거 확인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방법은 간단해요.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말씀을 주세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제 전화번호니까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은 한미반도체 구독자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점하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충분히 따라서 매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매매하신 데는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미반도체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은 95,000원 정도 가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95,000원이 중요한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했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한미반도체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는지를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던 하나의 파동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공략을 해야지 우리 주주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 있는지를요. 예시 종목으로는 제가 시공테크라는 종목을 갖고 왔는데, 제가 먼저 시공테크에 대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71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고요. 당시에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아 가지고 눌렸기 때문에 제가 지금 먼저 바라보는 가격에서 시공테크의 눌림으로 잡을 수 있는 가격은 저는 조금 한 4,400원 정도에서 제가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그리고 날짜를 보시면 4월 7일 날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그러면 제가 이렇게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을 할 수 있었냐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제부터 중요한 얘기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주식은 항상 가격이 올라야지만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수익이 난다라는 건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매수를 많이 하기 위해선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 주어야 한다라는 부분이에요. 저는 여기에 아이디어를 착용을 해가지고 바로 사람들이 매도를 많이 하려고 하는 구간이 어딜까? 그럼 바로 매물대라는 거가 우리 주주분들이 꼭 집중을 하셔야 되는 가격대더라는 거예요. 잘 보시면은 제가 여기에 아직까지 매물대가 지금 제가 설정을 안 해놨는데 노란색 화살표가 떠 있고 파란색 화살표가 분명히 떠 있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매물대라는 지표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저의 화살표 지표인데 잘 보세요. 매물대 차트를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분명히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지 않았어요. 여기 네모칸에서는. 근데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죠. 그러면 여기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다라는 거 맞나요? 그러면 실제로 요 매물대 아래서의 주가의 움직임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결국은 매물대 돌파를 하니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그 다음부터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가져가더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맞습니까? 물론 중간중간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파란색의 화살표가 계속적으로 뜨고 있습니다. 왜? 주식은 항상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요 파동일 결정을 짓는 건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시면 어때요?
우상향의 정배열로 상승한 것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중간중간에 눌림목의 구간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줬고요. 제가 아까 4,400원의 구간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했었는데 4월 7일 날에 실제로 저가가 4,345원까지 눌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4,400원 이하에서 매수할 수 있었던 기회는 저는 많았다라는 거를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일봉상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앞쪽에서 결국은 한 차례의 물량의 매집이 진행이 되고 이 매집한 물량의 가장 두꺼웠었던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는 종목들만 우리 주주분들이 찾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주봉상에서도 똑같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매물대라는 차트를 딱 띄워놓으면 매물대 아래에서는 절대로 주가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주주분들 입장에서도 매물대 아래에서 만약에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매매를 했다. 그러면은 요 매물대 라인 돌파할 때를 집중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 매물대를 돌파를 못하면 가격은 어차피 위로 올라갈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제가 눌림목을 공략을 할 때도 결국은 눌렸을 때 매수를 하는 거는 거래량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더 빠르게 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주주분들도 저하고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4459-6279입니다. 저한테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매물대를 돌파하는 라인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보자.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숫자 7번이라고 남겨주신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신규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주분들께서도 항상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건, 아, 정말 매물대 라인을 돌파를 할 때 거래량이 실리는구나. 이 부분만을 저는 놓치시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공테크도 분명히 아무리 싸게 4,000원 구간에서 샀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를 쭉쭉쭉쭉 위로 끌고 가기 위해서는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가장 우선적으로 체크를 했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겠죠. 그래서 저도 매매를 할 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어떤 이슈에 대한 분석들도 같이 곁들이는 게 바로 투자에서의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리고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들어왔었던 거래량, 요 놈을 찾는 게 진짜 이 주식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주주분들이 좀 크게 크게 상승을 먹고 싶다라고 하시면 바닥에 매물대가 깔려있는 종목들을 꼭 좀 선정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바닥에 매물대가 깔렸다라는 건 결국은 주식에서 매집이 이미 진행이 됐더라는 거고, 요 매집한 물량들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2차에 대한 파동을 일부러 그리고 의도적으로 만들고 있더라는 부분이겠죠. 여기까지 되게 내용 단순하게 정말로 설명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랑색의 화살표를 지표를 만들어 놓은 것도 결국은 각 가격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빠진다. 주식은 거래량이 들어와야지만 가격이 상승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각 가격의 매물대 구간에서 더 이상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눌림에 대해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시공테크도 결국은 요 마지막 4월 달에 고점 구간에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지금까지 완전히 그냥 나락을 가버렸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보세요. 머리 위에 매물대가 완전히 깔려버렸죠. 지금 딱 보시더라도. 그러니까 머리 위로 못 가는 겁니다. 요 매물의 압박이 계속해서 내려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주주분들이 매매를 하실 때 계속 떨어졌을 때, 눌렸을 때 매매를 하면은 매매하실 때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어쨌든 간에 사자마자 바로바로 빨리 올라가려고 하면은 요 매물대 구간을 저는 절대로 놓치시지 말라고 다시 한번 더 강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바닥에서의 매물대를 장악을 하는 종목들은 계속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유가 뭐예요? 매일 주식은 거래량이 터지는 매물이 만들어지는 종목들이 반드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분들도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아, 정말 거래량은 매물대 라인에서밖에 터질 수가 없겠구나. 그러면 요 매물대 라인의 밑에 있다 위에 있다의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의 매매 방식만 한번 바꿔보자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급등할 수 있는 애들로 제가 매수가 매도가 한번 지정해가지고 문자로 알려드릴 거고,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소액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익숙해지시면 그때 비중을 늘려가셔도 훨씬 더 매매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요 매물대라는 거 절대로 까먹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기존에 설명하던 종목으로 넘어가서 최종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미반도체 월봉으로 와서 최종 요약을 할게요. 자, 주주분들 지금 제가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보시면은 21년도에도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뭐가 만들어진다? 매물이 만들어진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매물을 한 번에 돌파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계속 거래량이 죽으면서 매물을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리고 결국 가격의 급등의 흐름이 나오는 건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실리냐 안 실리냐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 한미반도체가 보시면 여기 4월하고 6월 있죠. 거래량이 어때요? 많이 늘어났습니다. 한마디로 이 조정의 과정에서 버티지를 못하고 손절했었던 물량들을 다 누군가가 받아먹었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바닥권에서 횡보의 흐름이 나오고 지금처럼 거래량이 완전히 죽는 거는 굉장히 저는 긍정적이다라는 거죠. 다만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딱 실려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을 제가 아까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습니다. 여기 95,000원 정도 가격이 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최대한 싸게 살 수 있을 땐 싸게 사놓고 나서 우리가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흐름만 체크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얘가 상대적으로 지금 매물이 없는 구간을 지나간 거거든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여기 10만 2,500원까지도 많이 열려 있습니다. 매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9만 원의 가격을 지키는 모습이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